여러분도 슬리컬리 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슬리컬리 이십사를 가지고 와봤어요. 짜잔! 제가 그러니까 작년 구월 전부터 다이어트는 하고 있었는데 인바디랑 눈바디도 같이 하고 운동도 같이 병행하면서 살을 빼기 시작한 거는 한 시월 중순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한 십 킬로그램 정도 조금 넘게 뺐는데 그 전부터 이제 설 전에 친구랑 에버랜드를 다녀왔거든요. 거기서 이제 일 차로 잘 참다가 막판에 추러스랑 핫도그 이런 거 먹고 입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명절 때도 그냥 맘 놓고 먹었어요. 저희 엄마가 이번 설날에 갈비찜이랑 전이랑 잡채 등등 해주셨는데 전 잡채 킬러거든요. 근데 이번 잡채보다는 전이랑 그 갈비찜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냥 맘 놓고 먹었거든요. 그 전엔 다이어트를 하다가 기름진 음식을 먹으니까 진짜 속도 좀 많이 안 좋기도 했었고 배가 진짜 많이 나온 거예요. 원래는 이제 조금, 조금만 더 하면은 앞자리가 바뀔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못 참고 이제 막 먹은 거죠. 결국에는 다시 찐살인 거예요. 그래서 급찐살, 급찐살을 급 빼주기 위해서 이제 슬리컬리를 하게 됐는데 저는 이거 쿠팡에서 세 개 샀는데 하나는 엄마, 하나는 저 이렇게 해서 둘이 같이 디톡했거든요, 그날. 그리고 우선 얘가 진짜 맛있어요. 그냥 파인애플 맛? 너무 맛있고 여기 보면은 눈금이 표시되어 있거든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만큼씩 먹는 거예요. 하루 다섯 번. 세 시간 간격으로 하루에 다섯 번 먹어주면 된대요. 그리고 이 슬리컬리랑 물이랑 일 대 이 비율, 물이 이. 전 솔직히 슬리컬리로 이 디톡스 할 때 많이 힘들지는 않았어요. 그 전에 좀 축적해놨던 밥들이 많아서 그런지 배가 계속 빵빵한 상태더라고요. 안 믿기시겠지만 이거 물이랑 같이 희석해서 먹으면은 꽤 배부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슬리컬리 다이어트 하는 날 좀 늦게 일어났어요. 그래서 좀 시간 타임도 늦었고 또 자고 일어나서 먹다 보니까 그렇게 막 배고픔을 느끼지는 못했어요. 음, 이게 총 오백 그램인데 사백이십오 칼로리래요. 그래서 이게 백 그램당 팔십오 칼로리. 솔직히 저는 이 슬리컬리 이십사 하고 나서 식욕이 훅 줄었다고 해야 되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식욕 말고. 아, 위가 훅 줄었어요. 저 이 슬리컬리 이십사 하고 난 후에 위가 훅 줄었더라고요. 많이 못 먹겠던데요? 그래서 디톡을 하나 봐요. 음, 신기해. 예전에는 이제 엄마가 어디서 가져온 거, 그 포라이프? 이런 거 디톡스를 했었는데 그땐 정말 힘들었었거든요. 나이도 지금보다 좀 많이 어렸었고, 어, 음, 그때는 맛이 없었어요. 근데 이거 슬리컬리는 되게 맛있게 디톡스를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물론 그냥 약간 음료지만 그래도 하루 정도는 이걸로 버틸 수 있다. 원래 이어서 보식하고 하고 싶었는데 보식은 거의 제대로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첫 끼만 죽, 현미밥으로 죽 만들어서 먹고 그냥 거의 간 안 되어 있는 거 위주로 하루 정도 먹었고요. 바나나, 고구마, 계란 이걸 하루 정도 먹었어요. 꽤 괜찮은 결과였던 것 같아요. 이 슬리컬리 이십사를 한 이후에 좋았던 점은 우선 급찐급빠, 급하게 쪘던 살을 급하게 빼주는 용도. 그래서 저는 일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빠졌고요. 어, 아마 보식을 이어서 했으면 조금 더 빠졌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 위가 줄었다는 점. 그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다이어트 할 때 식욕이 폭발하면 사실 이게 제어가 안 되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저는 제 위가 줄었다는 점에서 좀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맛있어요. 이게 힘들게 다이어트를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약간 먹기 역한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조금 처음부터 아예 손도 안 가고 아무리 디톡이라 하지만 맛이 없으면 좀 그 디톡을 하는 내내 고통스럽잖아요. 제가 그걸 경험해봤었거든요, 옛날에. 그래서 걱정이 조금 됐는데 맛이 괜찮다는 후기가 많아서 이번에 하게 됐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달달한 그런 맛이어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물 이백 밀리리터랑 이거 백 밀리리터. 이거 먹기 전에 잘 흔들어주라 그랬어요. 아, 음, 맛있다. 음. 음. 어떻게 보여주지? 약간 이렇게 가루들? 레몬, 파인애플? 그 흰색 씨 같은 거 뭔가 있는데 근데 맛있어요. 여러분, 제가 몇 시간 못 자가지고 자고 올게요. 안녕. 네 시 이 분. 전날 잠을 못 자가지고 열 시쯤 잠들어가지고 지금 일어났어요. 그래서 두 번째 거를 못 먹었고 지금 세 번째도 거의 늦어가지고 그냥 이 슬리컬리를 약간 한 백 밀리리터보다 조금 더 먹어서 저는 그냥 네 번에 먹으려고요. 물. 안녕. 지금 벌써 일곱 시 오 분? 이어가지고 음, 여기까지 먹어볼게요. 제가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나고 좀 패턴이 바뀌어가지고 제가 잠을 잘 못 잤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 슬리컬리를 다섯 번을 나눠서 먹어야 되는데 저는 네 번에 나눠서 먹기로 결정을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일곱 시 조금 넘은 시각인데 저는 이제 세 번째 잔을 한번. 음, 진짜 맛있다. 생각보다 막 엄청 배고프지도 않고 맛있어요. 열 시 이 분 잘 흔들어서 그럼 여러분도 슬리컬리 이십사로 급하게 찐 살 급하게 빼시고 다이어트 꼭 성공하세요. 안녕!